그리고 지금 다음은 조지원이라는 분.
네, 이분은 31살이고 운동 경력 10년. 그러니까 경력은 좀 있는데 이제 부족한 점도 많고 더 발전하고 싶어서 이제 영상 보내셨다고.
그러면 조지원이라는 분 해드릴게요. 오우, 바벨 로우라는데 뭐 세 장을 끼고 하네. 20kg짜리 3장이면은 몇이야? 80, 120으로 하네. 오우, 어휴. 지금은 이제 behind neck press를 하고 있고. 어휴.
근데 이게 저는 이거 보면서 되게 궁금했던 게 이게 비하인드라는데 엄청 많이 내려가시는데 유연해서 그런 거예요?
저렇게 하면은 닥칠 확률이 많지. 지금 동작을 비하인드 넥을 하게 되면, 솔직히 비하인드 넥은 그 자기가 중량을 컨트롤할 수 있으면 내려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근데 지금의 동작 behind neck press 하는 거는 팔꿈치가 다 뒤로 빠지고, 그리고 좀 약간 동작을 위험하게 하고 있어.
중량도 좀 낮고
중량이 있고. 그러니까 중량을 다 근육으로 못 가져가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다
혼자서
조지안이라는 분, 이분은 다 중량 위주로만 하네. 어우. 지금 세 가지 동작을 했는데요. 처음에 바벨 로우를 하는데, 바벨 로우도 120kg로 해가지고 바벨 로우를 하는데, 분명히 바벨 로우는 광배로 타겟을 해야 되는데, 이 동작도 지금 밑으로 내리면서 동작은 상부 쪽으로 가.
상부로.
그러면 처음에 동작이 잘못됐고, behind neck press도 많이 내려가긴 하지만 후면 삼각근으로 자극을 주는 게 아니고 그냥 전체적인 어깨로 하는 것 같고, 그리고 팔꿈치가 너무 뒤로 빠져요. 팔꿈치가 약간 몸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야 돼. 최소한 팔꿈치가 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팔꿈치 자체가 뒤로 가 있어.
뒤로, 그러니까 뒤로 해도 이제 팔꿈치는 앞, 좀 약간
예, 약간 앞으로. 근데 너무 그게 잘못됐고, 중량을 본인이 다 소화를 못해, 운동 동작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T-bar row 스타일로 하고 있는데, T-bar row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약간 그 자극이 다 분산이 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이렇게 또 헷갈려하는 부분이 뭐냐면, 보디빌딩은 자극 운동이에요, 중량 운동이에요 그러는데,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보디빌딩은 자극 플러스 중량이야. 더 큰 자극을 주기 위해서는 자세가 정확해야 되는데, 자극은 잘 주는 중량에서는 잘하지만 중량이 올라가면서 자극이 떨어지는 거는 자세가 흐트러져서 그런 거예요. 10kg를 하나 100kg를 하나 자세가 똑같아야 돼. 그게 이제 테크닉이에요. 기술이에요. 근데 경량으로 할 때는 자극을 잘 주고 자세가 좋은데 중량이 올라가서 자세가 흐트러지면 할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선수님은 자극, 중량 그거 두 개만 생각할 게 아니고 자극, 중량, 자세 세 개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게 보디빌딩 스타일이야. 어떤 사람은 그러면 중량을 어떻게 늘려요? 그러면 자세가 정확하게 질 때까지 중량을 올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우리 때는 선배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다지라고 그랬어. 계속 힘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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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져서 중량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중량 해야지 근육이 커져. 또 어떤 사람은 자극 위주로 해야지 근육이 좋아져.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약간 헷갈려하는 부분이야. 자극 플러스 중량, 그 다음에 자세. 이 세 가지를 다 해야지만 보디빌딩 운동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발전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뭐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당연하죠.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알고 운동을 하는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헷갈려하는 부분이 많다는 거죠. 예. 누구는 자극이다, 누구는 중량이다. 이러다 보니까 이게 헷갈려. 근데 다 플러스 해야 되는 거예요. 자극 플러스 중량, 그 다음에 자세가 돼야지만 보디빌딩 스타일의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그 뭐야 역도나 그런 것도 사실 막 되는 것 같아도 다 기술이고 다 자세를 지키면서 하는 거죠.
당연하죠.
근데
당연하죠. 역도 선수들 순발력이 대단해요.
그러니까 역도 스타일도 사실은 아닌 거잖아요. 그게 스트렝스 스타일 이도 저도 아닌
당연하죠. 스트렝스도 마찬가지로. 근데 바디빌딩 스타일은 들기 위한 목적보다는 자극 플러스 중량도 있어야 되고, 큰 자극을 주기 강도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자세가 정확해야지만 된다는 거죠. 이 보디빌딩 스타일은 등장성 운동이에요. 그래서 수축도, 단수적 수축도 해야 되지만, 수축, contraction도 해야 되지만 이완도 해야 돼.
수축. 예.
그러니까 flexible한 contraction도 해야 돼. 그러면은 긴장성 수축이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긴장하면서 이게 수축이 되는 건데, 그냥 긴장을 팍 풀어버리면 이게 수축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계속 잡고 있어요, 근육을. 이 근육을 잡고 있는 상태, 긴장한 상태에서 수축, 이완, 수축, 이완, 수축, 이완을 해야 된다는 거지.
둘 다 생각을 해요.
둘 다 해야 되는 거지.
33살이고 그리고 2012년부터 독학으로 운동을 시작해서 2013년에 첫 대회를 나가고 현재는 천안시 소속으로 그 전국체전에서 나가고 있대요. 그래서 목표는 전국체전에서 입상하는 것.
지금도 보면은 전국체전을 준비하고 있는 거야?
전국체전 선수예요.
아, 그래?
네. 보시면은
2012년에 그럼 경력이 한 7년 됐네.
이번에는 한주먹이라는 분 운동 피드백 해드릴게요.
Days ago, I squeeze not behind my back. I fall back to black. I just wanna say goodbye, my love.
지금은 flat 벤치프레스를 하고 있네. 10kg짜리야. 20kg짜리야.
무게 나오지 않아요?
아, 110kg네.
네.
비교적 자세는 좋네. 전체 보디빌딩 스타일로 운동을 하고 있네요.
That I'm blind and the biggest mistake. You think that I right, but I woke up out of revenge. And the tears I cry, I hold not behind my back.
이 한주먹이라는 이분은
Say goodbye, my
뭐, 그러니까 비시즌이라고 몸을 <laughs> 봐야 되는데 전혀 형태가 없네. 몸이 아무것도 그냥,
안 보이죠? 그 뒷부분에 이제 그 대회 영상,
그러니까 몸이 잘 이렇게 보이질 않네. 지금 딥을 하고 있네.
There you are, I hear the door lock.
딥을 하는데 자세는 좋은데 힘드니까 점점 빨라지네. 예. 지금은 플로어에서 그냥 <laughs> 푸시업을 하고 있네. 예.
I'm tired, don't blame me. I tried, don't judge me. All I
대회 영상이요.
아니, 지금 그냥 플로어에서 푸시업을 하고 있어. 근데 비교적 뭐 처음엔 잘하는데 이 한주명이라는 이분도 모르겠어요. 운동 경력이 짧아서 그런지
속도도 템포 조절 좀.
템포가 처음부터 끝까지 비슷하면 좋을 것 같은데 힘드니까 좀 빨라지네. 라이트 미들급 선수네.
Such a strange reason
이 선수도 체형이 좋네, 이쁘네. 시합 때 영상 보니까. 지금 라이트 미들급이 지금 운동 나오는 선수들 가운데서는 그래도 몸이 이쁜 편인 것 같아. 그러니까 운동 체형이.
그 체형이
근데 운동을 더 하면은 모르겠지만 지금 상태에서 운동 그 동작 같은 것도 잘 하고 있는 것 같고,
보완해야 될 점이 있는 거네요.
지금 이제 모르겠어요. 지금 체중에 비해서 키가 좀 커 보여요. 그러니까 길쭉길쭉하다 보니까 체형은 이쁜 편인데 저 키면은 체중도 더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근육 사이즈를 좀 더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비어
그리고 근육 강도도 좀 더 만들고, 그거는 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거는 좀 시간이 필요한.
이게 사람들이 운동을 조금만 하면 근육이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어느 수준에 가게 되면 1년에 1kg 근육을 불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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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만 운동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도 제가 처음부터 몸이 좋은지 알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군대 갔다 와서 처음에 대학교 시합을 뛸 때 80 마이너스 뛰다가 그 다음에 85로 올렸는데 그 85가 80에서 85가 사이가 미들이거든요. 그 미들을 처음 시합 때 81kg로 시합 뛰었단 말이야. 12년을 뛰었단 말이에요.
그 80kg대에서
아니 85kg급을 12년을 뛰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육을 더 불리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다음
그리고 매년 시합을 나가니까 체중이 올라가기가 그만큼 힘들고 근육 사이즈를 늘리기가 힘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12년 동안 미들 뛰면서 처음에 전국체전 뛸 때랑 12년 있다가 2008년도까지 시합을 뛰었을 때는 근육 사이즈도 좋아졌지만 체중도 거진 85에서 거진 맞춰서 뛸 정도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12년 동안은 그 근육 사이즈에 불리고 그리고 디테일한 근육이 만들어진 게 그게 운동 경력 같아요.
그게 10년 정도 걸린 거예요.
12년 걸렸어요. 그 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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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진 게. 그러니까 사람들은 한 번에 몸이 확 좋아진다고 생각했는데 절대 그게 아니니까.
이분도 좀 약간 길게 보고 하라는 뜻이.
예.
이분은 운동을 기본적인 운동들 위주로 이제 하는 편이래요. 더 발전을 하려면 다양한 운동 종목을 추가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루틴처럼 비슷하게 가는 게 좋을지.
기본으로 하는 건 무조건 깔고 가고, 그 기본으로 하고, 그리고 비시즌 하는 운동 방법이 있고 분명히 시즌 때 하는 운동 방법이 있어요.
음,
비시즌 때는 기본 운동을 주로 많이 하고, 그리고 시합을 준비하게 되면 기본 운동 플러스 보조 운동을 강도 있게, 예를 들어서 뭐 슈퍼 세트를 한다든가 아니면 컴파운드 세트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3세트를 한다든가 변화를 주고 강도 있게 가는 게 시즌이에요.
늘려. 약간 변화를 조금
그러니까 그 대신 이제 시즌 때는 먹는 것도 다이어트 음식을 먹지만 운동 강도가 그만큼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비시즌 때는 기본 운동을 많이 무조건 해야 되지만 시합 때도 기본 운동은 그냥 깔고 그 다음에 보조 운동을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운동 강도가 세지는 것 뿐이지 기본은 베이직은 무조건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가지고 가야 돼.
당연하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비시즌 때는 뭐 체중 올린다고 중량 올린다고 근육 사이즈 키운다고 기본 운동을 하지만 시합 때는 기본 운동을 배제한 상태에서 보조 운동의 스타일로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절대 그게 아니에요. 비시즌 때는 기본 운동을 많이 하되 시합 때는 비시즌 등 운동, 기본 운동 플러스 그 다음에 보조 운동도 하면서 디테일하게 운동 강도 있게 가야 되는 게 시즌이에요. 지금 몸을 시합 때 보니까 비교적 몸이 이쁜 편이에요. 그래서 운동 경력이 더 쌓여지고 시합 경력이 더 많아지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히 저희 본인이 좋아하는 운동 열심히 잘하면 좋을 것 같아요.
3년 반이고 주 7일 3시간씩 매일 운동하고 있대요. 그래서 한 번도 안 쉬고.
일주일에 한 번도 안 쉬고 쉬어줘야 되는데.
네, 열심히 하는 이유가 체육 선생님을 지금 준비하는데 이제 평범한 사람도 몸이 좋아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고.
정준석 체육 선생님 준비하시는 분 한번 볼게요.
네.
덤벨로 overhead dumbbell press 하고 있어요. 그래도 잘하는 편이네. 다 뭐 덤벨로 하는 것만 보내줬어. <laughs> 이번에는 incline dumbbell press 하고 있네. Overhead dumbbell press 어깨 하는 거는 비교적 잘하고 있는데, incline dumbbell press 같은 경우는 제가 설명해 드리면 제 주먹이 덤벨이라고 보면 이렇게 벌려서 내리면 안 될 것 같고, 프레스니까 이 상태에서 그대로 떨어뜨려서 이 덤벨이 가슴을, 이 끝에 가슴을 벗어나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보면 이게 벗어나서 내려요. 그러면은 플라이인지 프레스인지 몰라. 그리고 특히 프레스 같은 경우 중량을 하게 되면 어깨 부담이 많이 가니까 이거 가슴을 모아주게 되면 조그만 트레이닝을 그리면서 밑으로 내렸다가 올려줘야 되거든. 그리고 또 하나는 프레스를 하면 근육이 많이 없는데 그냥 똑같이 근육이 많은 운동선수처럼 그냥 내렸다가 모아주지 않고 그냥 동작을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덤벨로 하는 운동이랑 바벨로 하는 운동 분명히 장점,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벨로 운동하는 거는 중량을 많이 달아서 큰 자극을 줄 수 있는 거고, 대신에 가동 범위가 정해있지, 한정돼 있으니까 디테일한 깊숙한 자극을 못 준단 말이에요. 그런 장단점이 있고, 덤벨 같은 경우는 중량은 못하는 대신에 이제 디테일하게끔 가동 범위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기본적인 개념을 알고 운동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덤벨로 하는 거는 그 선수들이 하는 것처럼 따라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인클라인이면 더 쭉 안쪽으로 모아줘서 가슴을 더 자극을 가게 줄 수 있게끔 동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엄재환 좀 더 나이가 어려요.
엄재환.
18살. 그래서 운동 경력은 1년. 그리고 운동 목표가 이제 고등부 보디빌딩 시합을 뛰어보고 싶다고.
이번에는 고등부인 엄재환 분을 한번 해볼게요. 참 이게 보면 데드리프트를 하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처음 할 때 데드리프트, 그러니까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랑 Romanian 데드리프트를 했잖아요. 운동하시는 분들이 약간 Romanian이랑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의 중간 데드리프트 동작을 많이 해요. 그래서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디빌딩 스타일이라면 그 중간에 있는 데드리프트를 하지 말고 Romanian이면 Romanian, 아니면 역도 스타일의 데드리프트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중간에 내려가지 않고 그냥 무릎은 조금만 굽혀주고 땅에서 끌어올리는 거는 어차피 이 숙이는 동작 자체가 허리에 부담이 엄청 가는데, 땅에서 끌게 되면 허리에 부담이 너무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 자세는 루마니안 자세를 하면서 이제 땅에서 끌어올려.
예, 땅에서 끌어올리니까. 데드리프트 자세가 잘못됐다는 건 아닌데 보디빌딩 스타일로 하려면 차라리 그냥 Romanian 데드리프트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 다음에는 스쿼트 동작을 했는데 이 친구도 무릎이 너무 많이 먼저 밀려서 앉고, 그 다음에 상체가 앞으로 좀 숙여지고, 그 중심점 자체가 앞으로 많이 가 있어요. 휠 쪽으로 가 있어야 되는데 중심점이 너무 앞으로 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flat 벤치프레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봤을 때 이제 몸의 움직임은 잘 보이진 않는데 자세 자체는 flat 벤치프레스는 괜찮네요. 천천히 하고. 지금 뭐 1번 포즈 한 거 보내줬는데 back pose랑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인가? 18살?
네, 18살, 운동 경력 1년.
시합은 뛴 적은 없나?
그거를 뛰고 싶대요. 준비한다고.
근데 뭐 이런 경력이 짧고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시합이면 우선은 뭐 근육이 커질 수는 없으니까 시합을 뛰고 싶으면 우선 음식 관리를 잘 해야 되고 음식을 잘 참고, 그 다음에 이제 복근을 많이 운동해서 복근 위주로, 그리고 지금처럼 운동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혼자 하기보다는 약간 뭐라 그러지, 좀 배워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배워.
빠른 길은 선배들이 있어서 같은 체육관에 선배들이 하는 거 보고 이렇게 정보라든지 많고 배우면 되는데, 지금 혼자 하는지 누구한테 배우는지 모르겠지만 좀 배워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고등학생분들이 엄청 많이 보냈어요. 지금도 막 거의 3분의 1은 거의 10대가 이렇게 많이 보냈는데 참 10대가 강 선생님 안다는 것도 참 그렇고.
무조건 고등학생들은 기본 운동만 많이 해야 돼. 기본 운동은 자기 몸 중에 가슴이면 flat 벤치프레스, 어깨면 shoulder press, 등은 나는 기본 운동 세 가지라고 봐요. Chin-up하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seated row 아니면 long pull machine, 그리고 또 하나는 운동 경력이 더 되면 약간 Romanian식 데드리프트, lat pulldown 턱걸이가 안 되면 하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lat pulldown 많이 하고, 그 다음에 seated row, 그거를 주로 기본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스쿼트 동작은 하체 운동 무조건 스쿼트를 많이 하고, 그리고 extension이라고 leg curl하고, leg press는 고등학생 많이 안 했으면 좋겠어. 스쿼트 동작 많이 하고 leg extension, leg curl만 하고, 2두 운동이랑 3두 운동도 standing barbell curl, 3두 운동 같은 경우는 lying tricep extension 누워서 하는 거, 그거를 기본으로 해야지만 근육이 커질 수가 있어. 특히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기본 운동을 좀 성실하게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4주차부터 뭐 전국체전 선수까지 다양하게, 그리고 역도 선수 출신도 있었고 어떠셨어요?
이게 그냥 구독자 그 운동 피드백 해드리는 것 같아. 왜냐면 완벽한 사람들이 또 보내도 이게 피드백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그 리액션을 해줘야 되는 건지 약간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말 그대로 운동 피드백을 정확하게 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운동 피드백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영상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솔직히 이분들도 개인 PT라는 걸 받고 싶지만 여건이 안 돼서 많이 혼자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절대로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좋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또 강경원 유튜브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